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난 배신자.
이 총 팔아버릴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더 필요해.
옳든 그르든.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난 살아있다.
느낌이 누가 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배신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나한테 난 배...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알아서 하라고. 나? 확실해?
은폐된 적이다.
난 배신자가.
하지만 냄새가 난다.
느낌이 안 좋아.
아, 정말 피곤하군.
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이 총 팔아버릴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한테 난 배...
나와라, 벌레야.
나? 확실해?
광물이 모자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 총 팔아버릴. 누가 또 화? 난 배신자가 아니야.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나한테 불만이다. 우리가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행운을 빕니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난 살아있다.
뭐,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 확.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싸워라, 레벡.
나의 옳든 그르든. 이 총 팔아버릴까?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광물이 부족해.
나? 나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그르든. 황제 폐하 뒤에 계신.
에너지가 모자라.
또 건설이 끝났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오염된 강타를 사용해봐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와라, 벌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 나의 자치령이다.
네, 불만이다.
옳든 그르든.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황제 폐하가 뒤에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큰일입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
가스가 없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이 총 팔아버릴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치료할 준비를 해.
누가 또 화난 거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자, 진정하라고.
잘 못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와라, 벌레야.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좋다.
상태 좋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이제 배쇄진을
나와라, 벌레야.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황제
우리는 진화한다. 우리는 극복한다.
공허의 파편들이 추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명령 대기. 오늘 상대는 황제님이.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하나는 죽고 하나는 더 강해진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명령대로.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이런 작은 업적이 쌓여 태산이 되리라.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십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피할 수 없다.
죽여라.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명령 대기. 네. 준비 완료.
망할 해적놈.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계속 파편을 소환하죠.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전투에서 승리했을 뿐 전쟁은 아직이다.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가서 도와줘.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한 걸음 더 가까워졌군.
공허의 엄니 멀바를 파괴해라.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더 꽉 움켜쥐어라.
우리는 파도다. 적은 떠다니는 나무 조각이다.